인연 아닌 사람은 있어도 인연 없는 사람은 없다. 사랑은 소유 아닌 동행의 기술이다. 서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야 한다. 갈수록 사람을 대하기가 힘들어지고 관계 맺음이 행복이 아닌 불행처럼 느껴지는 건 그 사이에 욕망과 욕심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관계의 핵심인 것이다. 가족, 친구, 연인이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통제하고 내 방식에 맞추려고 하는 순간 관계는 지옥이 된다. 상대를 나에게 맞게 바꾸려 할 때 더 쉽게 다치기 때문이다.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 아니라 통제고 사랑은 소유가 아닌 동행의 기술이라는 얘기다. 상대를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오히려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된다. 인연은 붙잡는 힘이 아니라 놓아주는 용기로 숨을 쉰다. 세상에 인연 없는 사람은 없다. 지금은 외롭거나 관계에 지쳤을지라도 살아가는 한 우리는 누군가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인연은 조바심 낸다고 빨리 만나고 밀어낸다고 끊어지지 않는다. 내 삶이 순리대로 흐르면 시절이 무르익어 모든 것이 오고 가는 것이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운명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가꿔가는 좋은 인연을 만드는 기술이다. 서툰 인연으로 시작해 괜찮은 인연, 신뢰로 이어진 인연으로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가야 한다.